태국의 수도 방콕에 왔습니다. 이곳 온도는 이십구 점 칠 도래요. 아무튼 되게 더운 날씨인 나라인데 이곳은 항상 더워요. 근데 일월달, 이월달은 좀 낫네요. 방콕을 지금 한 네 번째 왔는데 작년에 사월달에 처음 왔었나? 그리고 유월달에 왔었고 십이월달에 또 왔다가 올해 일월에서 이월 사이에 또 이렇게 왔네요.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저는 스물아홉 살 이십 대의 마지막을 걷고 있는 싱글 이십 대 개인 택시 기사입니다. 이 영상의 제목은 이십 대 싱글 개인 택시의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사실 이십 대 택시 기사는 되게 많은데 이십 대 개인 택시 기사는 적습니다. 왜냐면은 넘버값이 매우 비싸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어려워요. 영상 제목에 싱글이 붙는 이유는 그러니까 커플인 분은 도저히 할 수 없는 것들을 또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십 대 싱글 <laughs> 개인 택시 기사의 장점에 대해서 올리고 있는데 목이 나갔어요. 이 점은 양해를 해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싱글 자체가 좋진 않죠. 지금도 이 밤거리를 혼자 걷고 있으니까 굉장히 외롭습니다. 그러니까 해외도 마음대로 오고 돈도 내 마음대로 쓰고 마음대로 벌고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외롭지? 오늘은 마지막 날 밤이에요. 사실상 내일 이 시간대쯤 되면은 저는 아마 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넘어갈 시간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쪽집입니다. 지금 목이 좀 많이 나갔어요. 왜냐면 감기 걸려갖고. 아무튼 저번 달 말에 왔는데 벌써 이번 달 초가 됐네요. 시간이 뭐 놀러 오던 일을 하던 진짜 빨리 흘러가요. 근데 목이 정말 맛이 갔네요. 여기는 태국 방콕인데 여기에서 팔 일이란 시간이 흘렀어요. 사실 이십 대 싱글 개인 택시 기사는 약간 뭐 멸종 위기종을 넘어서 정말 희소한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싱글 자체가 없어요. 보통 다 짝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이십 대 개인 택시 기사 방이 따로 있는데 보면은 거의 다, 근데 다 있는 것 같은데 인천 분들. 아무튼 그렇습니다. 싱글인 사람이 정말 별로 없어서 갖고 그러니까는 이제 멸종위기종 수준인 거예요. 결혼을 하셨거나 여자친구가 있으니까는 짝이 있으시기 때문에 정말 내 마음대로 할 수는 없는 거죠. 그거는 단점이지만은 외롭지 않다는 것도 장점이겠죠. 짝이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부럽긴 한데 사실 여행 와서 굉장히 많은 생각을 했어요. 연애 및 결혼에 대해서. 일단 전 싱글이다 보니까 정말 뭐 제 마음대로 해도 돼요. 그거는 장점인데 외롭죠. 결혼을 하고 싶고 주변에 대해서도 연애랑 결혼에 대해서 상담을 되게 많이 받는데 소개를 시켜주겠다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기도 하고 소개팅을 그렇게 해서 갔는데 사실 연애에 대해서 제가 그 뭐랄까 사람을 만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눈이 높습니다. 외모적인 게 아니고 외모는 제 지인들은 다 알 텐데 예쁜 건 필요가 없고 귀여워야 돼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 같지 않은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만나갖고 그래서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거 뭐 제가 썰을 풀어주면 사람들이 구란 줄 알아요. 손님이랑 가끔 대화를 하다가 말이 맞아갖고 밥을 먹기도 하고 심지어 에버랜드도 간 적이 있어요. 외국인 분들이랑 논 적도 있고 택시를 하면은 사람 만날 일이 많긴 합니다. 사실 끝은 다 별로였는데 아무튼 몇몇 분들이랑 되게 밥도 먹고 놀러도 가고 했던 기억도 납니다. 택시를 하니까는 사람들이 말이 많아요. 택시를 하면은 사람 만날 얘기 적어갖고 결혼을 하고 택시를 해야 된다. 저는 그 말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공감을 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동료도 없고 혼자 일하다 보니까는 여자를 만날 계기가 없어요. 아무튼 뭐 만나면 만나겠는데 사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저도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왜냐면 같이 태국 온 형이 저한테 이제 알려줘요. 어떻게 꾸며야 한다. 넌 이런 걸 고쳐야 한다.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좋은 거거든요. 감사하고. 그래서 그 형님이 저를 긁어도 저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가끔 댓글을 보면은 저를 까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넌 날 어떻게 알고 까고 있냐? 되게 웃기네. 보면 또 사람들이 저 새끼 왜 저러냐 하면서 막 댓글을 달고 그러는데 저를 잘 아는 사람들은 저를 되게 잘 봐주고 있어요. 너무 감사한 거죠. 아무튼 저도 사람인 사람을 만나고 싶기 때문에 저도 사람인 사람이 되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결혼은 사람과 사람의 만남이라기보다는 가정과 가정의 만남이죠. 서로 좋은 거 오케이. 근데 이제 가정도 서로 맞아야지 결혼을 할 수 있는 건데, 어, 아무튼 이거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집안 상황도 뭐 비슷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아직 정말 먼 얘기지만은 결혼을 한다 해도 애를 키울 수 있는 환경이 좋아야 하는데, 그래서 제가 애를 낳으면은 그 애가 제 밑에서 행복할까 하는 생각도 들고, 이 그 환경이 있잖아요. 그냥 우리 가정 환경 말고 그 외부적인 요인들에 대해서 어, 이 이렇게 막 많이 떼이고 나면은 남는 게 뭐가 있을까. 그리고 그 친구들이랑 해서 만나는 말이 여자 만나기 정말 어렵다. 그리고 결혼하면 애 낳을 거냐 하는 얘기를 나누곤 합니다. 굉장히 어렵죠.
태국 놀러 갔다가 한국 돌아온 송도동 쪽제비 인사드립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세 시간 반 운전을 했고요. 매출은 팔만 삼천팔백 원을 찍었어요. 오늘 월요일이거든요. 이제 화요일 넘어갔는데 오늘 일이 정말 안 됩니다. 다른 분들 역시 일이 정말 안 된다고 했고요. 일단 저는 이십 대 싱글이고 저만 잘하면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당장의 빚이 없기 때문에 사실 매출에 크게 얽매이진 않습니다. 아무튼 결혼은 그렇습니다. 이십 대 싱글이기 때문에 저만 잘 살면 된다. 제가 가족을 부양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매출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괜찮은 삶을 살 수 있고, 아무튼 오늘 하루도 이렇게 흘러갔는데 확실히 일월달, 이월달은 일이 정말 되지 않습니다. 이제 집에 들어가서 유튜브 영상 편집하고 자려고요. 저는 눈 뜨면 일어나고 졸릴 때 자러 갑니다. 배고플 때 밥 먹고요. 일하고 싶을 때 나가고 일하기 싫을 때 들어옵니다. 그래서 지금 들어왔어요. 이런 장단점이 있는 개인택시 기사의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 정말 행복한 직업을 갖고 있는데, 예, 더 행복했으면은 매출이 좀 높았을 텐데, 아무튼 예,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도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